응 기분도 꿀꿀하데 <laughs> 기분도 꿀꿀하데 작성도 꿀꿀하데 <laughs> <laughs> 근데 알면 재밌을거 좋아. 네. 홍보도 되고 얼마나 좋아 맞아 기분이 안나 들으면 해야돼? 아우 짜 And five, six, seven, 5, 6, 7, 8, 1, 2, 3, 4, one. 9, 10, 11, 12, 13, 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앞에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3 1 이 세일러스 택배할 때 있는 스포츠 쉽죠? 네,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7, 18, 19, 12, 13, 14, 15, 16, 17, 18, 19, 16, 17, 18, 19, 16, 16, 16, 16, 16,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세일러 스텝 거예요. 세일러 스텝을 다시 열출줄 거예요. 금방 아까 했던 세일러, 왼쪽 세일러했잖아요 이걸 오른쪽 세일러, 세일러 스텝 다시 열출 거예요. 여기 투에요 다시 원, 시작. 원, 투, 1리 2, 3, 4, 5, 6, 7, 8, 10, 1, 2, 3, 4, 5, 6, 7, 8, 10, 11, 12, 13, 14, 5 6 7 8 보세요. 원, 투, 쓰리, 포. 어, 포할 때, 이쪽을 볼 때, 프릭 하죠. 프릭, 프릭. 우리 알죠? 네, 밀리킷 에너지에서도 이렇게 찍고 프릭 막이고 하잖아. 여기 프릭이 나와요. 그래서, 자, 1 홀, 투, 쓰 어, 천천히, 시, 자. 1 홀, 투, 쓰 어, 다시, 여기, 저기. 여기 보고 있잖아. 그죠? 섹션 2가 여기서 끝나서 시작 원 홀드. 투까지원 홀드. <웃음> 쓰리. 포. <laughs> 어. 그치. 그 다음에 걷고 걷고. 시작. 걷고. 걷고. 락스텝인드셔플같은 셔플. 시작. 셔 어플. 에, 에. 여기서 락, 락스 탭이야, 락스 셔.플. 여기서 어? 락스텝이야. 락스텝. 셔플. 그걸게 가면 돼요. 그게 섹션 3야. 그 섹션 3. 다시. 여기 2야. 최선, 시작. 원홀투 쓰리 포 걷고, 걷고, 셔, 어, 풀, 네. 아니, 하나씩 하면 이 되는데. 1번부터 <laughs> <일본부터 웃음> 3번만지 읽게요. One, two, three, four, a n

그 다음에 3포가 3리 힘을 이렇게 돌리면 손 이렇게 돌리면 아맞죠 1, 2, 3, 4 오케이 하즈박스하 여기 다시 볼까요? 5, 6, 7, 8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까지배울거에하하하까지하하하하하하하하 1, 2, 3, 4 세븐 에잇 앤원 쉬고 킥범 후 하고 재즈 박스 재즈 박스 유코리아 그 1번부터 까지 우리 시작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세븐 에잇 앤원 시작 원

6 7 8 s 자, 그럼, 시작 1 2 3 4 5 6 7 8 시작 e t and t and four f i v and a and n n d and 자, 시작 5 세븐, 로코, 에 이걸 버튼는게 그때 그럼 12시가 여기서 시작했더니 6시는 시작해고 다시 6시에서 1, 2, 3, 4, and 5, 이렇게 하는 거야. 6시하고 12시만 봐라 응. 다시 1번부터 해볼게요. 자, 시작! 1, 2, 3, 4, and 5 6 7、8、1、2、3、4、5、6、7、8、1、2、3、4、5、6、7、8、1、1、1、1、5、3、4、5、6、7、8、1、2、3、4 5, 6, 7, 8스 세븐 에잇 에잇 음 우는 바 에잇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에 1, 2, and 3, and 4 5, 6, 7, 8 그럼 12시가 여기서 시작되면 6시부터 시작해 요 그럼 다시 6시에서 1, 2, 3, 4, and 5 이렇게다 6시하고 12시만 봐요.